네, 오늘 얘기해볼 주제는요, 소프트웨어 개발 제대로 해보자 시리즈거든요. 이거는 시리즈로 좀 생각을 해봤는데, 소프트웨어 개발을 보통 한다고 보면 이제 버전 관리를 보통 하잖아요. Git을 쓰든 에스브이엔 쓰든 이제 파일은 버전 관리는 하긴 하는데 정작 버전 표기는 안 하고 있어요, 저희가. 근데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 관련해서 이제 지금 세미나 준비한 거고요. 뭐 이거는 이거대로 한번 해보자, 아니면은 뭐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다. 버전 표기 자체는 이제 개발자 마음대로니까요. 그냥 부담 없이 들어주셨으면 될 것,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소프트웨어 버전 자체가 뭔지부터 알아야겠죠. 일단은 네이버에서 검색해보니까 저렇게 나오더라고요. 소프트웨어나 하드웨어 상품의 개발 단계 또는 순서를 번호로 표기한 것, 표시한 것, 그리고 내용이나 기능에 따라 차이가 있으니 이를 명확하게 표시를 해줘야 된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집중해야 될 거는 상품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용한다. 이거를 저희가 집중해야 될 것 같은데, 반대로 말하면 저희가 개발하는 거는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버전을 표기해야 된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버전을 왜 표기해야 되는지부터 알아야겠죠. 일단은 마지막 작업한 내용을 기억하기가 상당히 어렵죠. 그죠? 가장 최근에 기억, 작업한 것도 기억하기 어려울 뿐더러, 특히나 이제 뭐 예를 들어 프로젝트를 막 진행하다 보면 지난달에 hotfix했던, 어 내가 지난달에 hotfix했던 게 뭐였지? 솔직히 개인적으로 생각할 일은 없어요. 근데 만약에 위에 조직장님이 어, 지난달에 뭐 무슨 이슈 있지 않았어? 물어봤을 때 선뜻 대답할 수 있는 사람 몇 명 안 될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스펙들을 되게 많이 가지고 있을 텐데, 저희가 이제 Git을 쓰더라도 이제 commit log가 남긴 남죠. commit log가 남긴 남는데 로그를 잘 달아놨으면 그나마 인지하기는 쉬워요. 하지만 이제 어떤 기능들이 무-, 수많은 commit 중에서 그거를 찾기 위해서는 다 뒤져야 된다는 게 단점인 거죠. 그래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버전 표기를 하는 게 좋다라는 거에서 지금 접근을 했던 거고요. 만약에 지금 나왔던 대답, 질문에 대해서 대답이 다 가능하시면 딱 저 정도일 것 같아요. 기억력이 진짜 좋거나 아니면 스스로 정리를 엄청 잘하거나 저처럼 하는 일이 많이 없다거나. <laughs> 근데 솔직히 이거 말고도 기억을 하신다면은 다른 사람 일은 모르실 거예요, 아마. 그 프로젝트를 같이 하는 다른 사람이 어떤 작업들을 했는지, 어디까지 작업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제 버전 관리를 왜 해야 되는지를 알아봤으니까, 그럼 버전 관리를 하면 어떤 게 장점이냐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버전 관리를 하게 되면 각 버전마다 그 버전에서 이제 변경된 변경사항들도 다 기록을 할 거고 관리를 하기 때문에 프로젝트 전체적인 히스토리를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GitLab도 그렇고 비티에스도 그렇고 이제 버전을 기입해야 될 경우가 좀 있긴 있어요. 뭐 예를 들어 비티에스 같은 경우도 이슈를 등록해야 되는데 지금 버전이 뭐고 발생 버전이 뭐고 수정 버전이 어딘지 그런 걸 또 다 입력을 해야 되는데 이걸 그때그때 뭘 입력해야 될지 또 몰라요, 그거는. 그런 걸 생각해보면 버전 자체를 필요로 하는 시스템은 많지만 정작 우리가 버전 관리를 안 하기 때문에 넣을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로그 정리가 쉬워진다고 말을 써놨는데요. 제 생각에는 로그 정리가 쉬워진다기보다는 불필요한 로그들에 대해서 신경을 쓸 필요가 없는 거죠. 수십 수백 개의 commit 로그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버전이 기록된 몇 개의 로그만 참고를 하면 그 지점으로 바로바로 넘어갈 수도 있고 이 지점에서 어떤 이슈들이 어떤 feature들이 해결됐는지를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로그 정리가 쉬워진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질적으로 다른 프로젝트, 다른 소프트웨어 개발하시는 데는 어떤 식으로 버전 표기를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리눅스 오에스입니다. 저기 첫 번째 줄 보시는 것처럼 저런 형태로 리눅스는 오에스 버전을 표기하고 있거든요. 일단 리눅스 앞에 prefix가 들어가 있고요. 주버전, 부버전, 그리고 패치 넘버, 그리고 빌드 넘버고 마지막 custom 이엘, 이엘 파이브가 커스텀 넘버라고 해서 그냥 리눅스 쪽에서 그냥 필요할 때마다 그때그때 입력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조금 특이하게 저 부버전이 홀수냐 짝수냐에 따라서 개발 버전이냐 안정 버전이냐를 좀 분리를 하더라고요. 자, 다음은 윈도우 오에스인데요. 윈도우 오에스는 리눅스보다 좀 더 복잡해 보이긴 하죠. 오 점 이 점 구천이백 점 일육삼팔사. 그냥 보면 뭔지 모르겠는데요. 똑같이 처음에는 주 버전이고 다음에 부버전, 그리고 build number랑 revision number를 치고 있어요. 약간 틀리죠, 리눅스랑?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자세한 내용은 저기 링크 보시면 위키에 다 정리가 돼 있고요. 이제 많이들 쓰시는 맥북, 맥 오에스 X죠. 여기는 심플하게 나와 있더라고요. 오에스 X의 십 점 구 Mavericks라고 이제 오에스 name을 이제 code name이라고 대충 하는 것 같은데 네이밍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주번호, 부번호 딱 그거 두 가지밖에 없어서 오히려 좀 심플한 느낌이 들고 있어요.
지금까지 알아본 거는 이제 오에스 버전 관리에 대해 버전, 버전을 어떻게 표기하는지를 알아봤으면, 저희는 실제 오에스 개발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희랑 같은 일을 하는 데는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 살펴보면은 jQuery죠. jQuery가 이 점 일 점 일 다시 알씨 투라고 써있는데 저게 이 점 일 점 일 버전이고 릴리즈 후보 버전이고요. 그 뒤에 D가 수정 카운트. 자, 다시 설명을 드리면 주번호, 부번호, 패치번호, 그리고 상태 코드예요. 알씨, 베타 저런 형태는 상태 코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수정 카운트는 말, 예를 들어서 알씨 버전으로 딱 첫 번째 올렸는데 그 상태에서 버그가 발견이 됐어요. 그럴 경우에 한번 수정이 되면 수정 카운트로 올리는 거고요. 이제 보통 그런 거죠. 베타 테스트를 시작을 딱 했을 때 이제 버그 픽스를 하면 수정 버전이 올라가는 거고, 베타 테스트 이전에 개발하는 중간에는 계속 패치 번호만 올리는 거예요. 그렇게 간단히 아시면 되고요. Express도 마찬가지 사 점 영 점 영 다시 알씨 포라고 붙어있고 베타 세븐이라고 붙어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주번호, 부번호, 패치번호, 그리고 상태 코드랑 수정 카운트 동일하게 가고 있고요. 노드는 이제 영 점 일일 점 일이 이렇게 해서 똑같이 주번호, 부번호, 패치번호. 지금 앞서서 다 본 것처럼 주번호, 부번호, 패치번호는 거의 동일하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이유는 커스텀으로 이제 마음대로 뭐 필요한 것들 알아보기 쉽게 붙이는 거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대충 가이드라인을 한번 잡아봤어요. Frontend 개발을 할 때 어떤 식으로 버전 표기를 하면 좋을지. 자, 비슷하죠? 앞에 버전 붙어 있고 일 점 일 점 영 다시 릴리즈 원 이제 저런 형태로 하고요. 이거에 대한 설명은 저희가 프로젝트 자체가 되게 많이 바뀌진 않아요. 그리고 거의 지원부서다, 지원팀이다 보니까 주번호가 올라갈 일은 거의 없는 거죠. 그래가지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첫 번째 걸 그냥 개편 번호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주번호죠. 프로젝트가 아예 새로 만들어지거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날씨를 개발했는데 날씨가 개편이 됐어요. 근데 저희가 투입이 되면은 그건 이 점 영이 되는 거죠. 그 전까지는 그냥 일 점 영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릴리즈 번호. 아, 일단 이거 자세한 부분 이제 다음 페이지에서 쭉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개편 번호죠. 주번호가, 주번호가 이제 개편 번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프로젝트 개편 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날씨가 아예 새로 개편이 된다거나 했을 때 하나를 증가시킨다. 그리고 나머지 번호는 이제 개편 시에는 나머지 버-, 버전 정보는 다 영 점 영 점 영으로 다 이제 초기화를 시키면 되는 거고요. 릴리즈 번호가 이제 두 번째 부번호죠.
공식적으로 release 되었을 때 증가시킨다고 했는데요. 이제 공식적이라는 게 저희 팀 내 사람들끼리 개발을 하는 게 아니라 외부로 나갔을 때 라든가 음, 그렇죠. 공유가 됐을 때죠. 다른 사람이 알고 있는 것 버전과 우리가 알고 있는 버전이 일치시켜야 될 필요가 있을 때 한 번씩 증가를 시켜주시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있는 패치 번호는 초기화시키면 되는 거고요. 이제 자주 바뀌어야 될 부분이 패치 번호인데요. 모든 프로젝트 진행할 때마다 이제 iteration을 보통 나누는 게 정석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iteration이라는 게 보통 뭐 일 주가 될 수도 있고 이 주가 될 수도 있고 하지만 개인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하루가 될 수도 있어요, 그거는. 그래서 그 하루 안에 뭐 여러 가지 feature들을 작업을 했겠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버전을 명기하고 어떤 작업들을 했는지, 그리고 이제 iteration 단위로 한다면 일주일 동안 여러 팀원들이 그 프로젝트에 참여한 팀원들이 개발을 어떤 것들을 했는지 commit log를 쭉 살펴보면서 change log도 작성을 해주고 일주일을 정리한다는 개념으로 버전을 한번 tagging을 하는 거죠. 그래서 패치 번호를 하나씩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상태 코드. 이제 그 뒤로 이제 붙는 게 알파, 베타, release라고 이제 정의를 해봤어요. 솔직히 알파 자체는 별로 의미는 없을 수는 있어요. 개발 중인 태그니까 항상 알파를 붙여야 되는데, 뭐 이거에 대해서는 약간 생각 중이긴 한데, 버전 뒤에 상태 코드를 없이 release, release가 release된 버전에 대해서 상태 코드를 뺄지 아니면 개발 중인 버전에 대해서 상태 코드를 뺄지 그건 좀 의문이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그냥 알파, 베타, release는 항상 붙이는 게 여러 가지로 알아보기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hotfix count라고 해서 베타랑 release만 존재하겠죠. 알파의 경우에는 항상 개발을 하는 거고 patch number를 계속 올릴 거니까 베타랑 release만 이제 hotfix count가 생긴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베타 테스트라든가 아니면 release를 했을 때 hotfix가 올라오면 그거 처리한 결과를 반영을 하고 그때 버전을 tagging을 하는 거죠. 자, 여기까지 간단하게 이제 제가 이제 가이드라인을 잡아본 걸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제 시나리오로 이제 간략하게 제가 보통 프로젝트 진행했던 경험을 가지고 작, 어, 작성을 해봤어요. 자, 프로젝트 시작을 처음 하면 일 점 영 점 영의 알파가 되겠죠. 솔직히 이 버전은 생략이 가능하게 하고요.
자, 뭐 예를 들어 일주일 단위로 iteration이라고 생각을 할게요. 일주일 동안 작업을 한 내용이 피처 A, B, C가 있어요. 그리고 다른 버그 같은 건 없는 거죠. 그래서 A, B, C를 구현을 하고 이거는 이제 패치 번호만 딱 올리는 거예요. 일 점 영 점 일로. 그리고 알파는 그대로죠. 그리고 iteration 이가 종료가 됐어요. iteration 일에서 구현했던 것들 중에 버그가 하나 있어서 bug fix A를 했고요. 그리고 피처 디 이를 구현을 한 거예요. 그거는 이제 또 똑같이 patch number를 올려서 일 점 영 점 이. Iteration 삼도 마찬가지로 한 주간에 일어났던 feature들이라든가 bug fix의 내용에 대해서 반영을 하고 version up을 한 거고. 자, 이제 여기서부터 조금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베타 테스트를 시작을 하면 알파죠. 그냥 그대로 베타만 바꿔주시면 돼요. 상태 코드는 베타 일인 거예요. 베타 테스트 버그가 수정이 됐으면 버전은 동일한 거죠. 베타라는 거는 이제 외부에서도 이제 테스트를 할 수도 있는 거고 일 점 영 점 삼 버전 모든 기능들은 다 구현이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버그에 대한 hotfix A와 B를 처리한 거를 반영을 하게 됐다. 그럼 베타 이 version up을 하는 건 아니고 상태 코드에 수정 카운트만 올리는 거죠. 그래서 일 점 영 점 삼 버전에서 베타 테스트를 하면서 발생된 버그가 두 번, 두 번째 수정이 된 게 반영된 상태. 자, 이건 세 번째죠. hotfix C랑 hotfix D가 구현이 된 게 반영되니까 베타 삼. 말 그대로 그냥 수정 카운트만 올린 거죠. 이제 실질적으로 프로젝트가 배포가 일어났어요. Release죠. 일 점 영 점 삼이었다가 release를 하면은 아까 처음에 설명드린 것처럼 release count를 올리는 거예요. 일 점 일 점 영 release 일. 어떻게 보면 주번호를 딱 빼면은 이제 일반적인 소프트웨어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 release 할 때마다 version up 매일 주번호를 올리잖아요. 저희는 그러기에는 조금 주번호의 의미가 좀 아이러니 해가지고 애매해가지고 저희가 보통 한 번 release하고 말잖아요. 계속 꾸준히 뭔가 작업을 할 수 있는 솔루션이 있으면 저희도 다른 소프트웨어처럼 가면 될 텐데 저희는 그럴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release count라는 녀석을 따로 만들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 배포를 하면 일 점 일 점 영 그리고 release count, release 첫 번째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똑같이 베타랑 똑같습니다. Hotfix가 이에프씨를 수정을 했을 때 changelog를 저렇게 작성을 하고 release 투라고 카운트만 올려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조금 중요하게 헷갈릴 수는 있어요. 일 점 일 점 영에서 이제 남은 개발을 계속 하는 거죠. 그게 반영이 되면 일 점 일 점 일인 거죠. release 된 게 이미 있고 거기서 이제 iteration이 종료가 됐으니까 패치 번호만 이제 올리는 거죠. 그래서 일 점 일 점 일의 알파 상태 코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알파는 알파와 release랑 헷갈릴 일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알파 버전에서 이제 피처 에이에이, 피처 에이비가 수정이 되, 좀 반영이 되고 bug fix도 에이에이가 수정이 되는 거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Iteration 오도 마찬가지. 버전 하나 올라가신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지금 잡아봤고요. 또다시 베타 테스트를 시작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일 점 일 점 이 알파에서 그냥 베타로만 바꿔주시면 되고, 이 시점에서도 release 된 건 아니기 때문에 아까 일 점 일 점 영의 release 버전은 그대로 있는 거죠. 그래서 베타 테스트를 하고 이제 version up을 이제 수정들이 또 되고 리-, 프로젝트를 배포를 한번 했을 경우에 또 release count를 올려서 일 점 이 점 영이 되는 거다. 대충 이런 식으로 가이드를 잡아봤고요. 자, 마찬가지로 release가 됐는데 또 fix가 일어나면 또 수정 카운트만 올려주면 되고요. 이제 프로젝트가 실제 개편이 됐을 때만 이제 기존 git repository를 신규 프로젝트로 가져가서 그대로 이제 버전만 이 점 영으로 tagging을 할 수가 있고요. 그게 아니면 그냥 아예 처음부터 이건 신규 프로젝트다 해서 일 점 영 점 영부터 다시 시작해도 된다 라고 일단 샘플 시나리오를 잡아봤습니다. 자, 제가 일단 설명드려야 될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내용 자체가 뭐 복잡하거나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 버전 표기는 이제 좀 검색을 해보니까 몇 가지 규칙은 있긴 하지만 결론은 거의 개발자 마음이고 조직 마음이에요. 그래서 일단 저희, 저희가 이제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잡아봤고, 이거 관련해서 뭐 팀 내, 내부적으로 어떤 식으로 하면 되겠다, 이런 어떤 부분을 수정하면 좋겠다라는 거를 한번 토론하는 자리를 가졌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 네.